중국인들은 제도의 빈틈을 파고들어서 의료 쇼핑, 선거 쇼핑, 부동산 쇼핑, 이른바 3대 쇼핑 중이죠. 바로 잡아야 할 국민 역차별입니다.
중국인은 영주권을 얻고 3년이 지나면 한국에 살지 않아도 투표할 수 있고 부동산 대출 규제에서도 자유롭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일반 국민이 민감해하는 건강보험료도 거론했습니다.
2만 원이 안 되는 건보료를 내고 7천만 원에 육박하는 혜택을 받은 중국인 사례까지 혈세 먹튀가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보험료는 우리 국민이 내고 혜택은 외국인이 가로챕니다.
여기에 같은 당 주진우 의원은 중국인의 무비자 입국을 두고 간첩에게 활동 면허증을 내주는 격이라며 혐중 정서를 더욱 자극하고 나섰습니다. 혐중 시위대의 주장과 비슷한 내용을 제1야당이 반복한 건데 팩트부터 틀렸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지난해 중국인 건강보험 재정 수지는 55억 원 흑자, 즉 중국인이 낸 건보료 액수가 받은 혜택보다 컸습니다.
국민의힘은 여전히 건강보험 무임 승차론을 퍼뜨리며 국민을 기만하고 있습니다. 분열과 혐오를 조장하는 행태가 과연 공당의 자세입니까?
더불어민주당은 또 선거법상 한국에 거주하지 않는 영주권자는 중국인을 포함해 누구든 투표할 수 없고 서울 지역에서 아파트를 보유한 외국인은 중국인보다 미국인이 더 많다고 조목조목 반박했습니다. 국민의힘이 당론으로 추진하겠다는 법안의 근거가 사실관계조차 틀렸다는 건데 반중 정서에 편승해 극우 지지층을 결집하려는 걸로 풀이됩니다. MBC 뉴스 장슬기입니다.